시즌1 경매 다섯 번째. 소녀야, 엄마 왔어.
저기, 아저씨들이 붙이고 간 거야.
그런데 빨간 딱지가 아니잖아. 하나님, 하얀 딱지여서 감사합니다.
엄마.
소녀야, 미안해. 너 나이에 이런 걸 보게 하다니. 엄마가 참 부끄럽다.
엄마 미안해. 모르는 사람 오면 문 열지 말랬는데 잠결에 그냥 열어줬어.
아니야. 엄마가 미안하지. 유체동산 압류는 냉장고, 세탁기 같은 우리 집 가전제품들을 가져간다는 뜻이야. 소녀야, 아빠한텐 비밀로 하자. 집 경매도 모자라 살림살이까지 없어질 수 있다고 하면 힘들게 회복한 아빠 건강이 또 망가질까 봐. 엄마는 걱정돼. 엄마가 해결할 거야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. 무엇보다 엄마로서, 어른으로서 너한테 이런 경험을 하게 해서 정말 미안해.
나 왔어.
여보, 어서 와. 수고했어.
빨리 왔네. 오늘 나보다 더 늦을 거라고 하지 않았나?
응, 일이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. 소아, 소미, 오늘 어땠어? 응, 좋았지. 맛있어.